여러분 안녕하십니까, 브루스입니다. 제가 올 여름에 이삼구 오 시리즈에 하빌리드 타이어라는 걸 장착을 했잖아요. 십구 인치, 앞에가 이사오 삼오 십구, 뒤에가 이칠오 삼공 십구. 요게 뭐 서머 타이어, 사계절 타이어 이런 구분 없이 제가 봤을 때는 서머 타이어, 사계절 타이어라고 봐야 되나? 에이치에프 삼삼공이라는 타이어를 장착을 했습니다. 근데 이 타이어 장착 후에 약간 좀 뭐 쇼츠나 아니면 제 본 영상의 댓글들이 좋진 않았어요. 중국산 타이어는 확실히 내구성 떨어지고 어떤 분은 좀 위험하다라고까지 <clears throat> 하시면서 썼어요. 그리고 어떤 분은 또 사천 킬로미터 타고 갈았다고 하신 분도 있는데, 물론 조금 거칠게 운전을 하고 좀 서킷도 어느 정도 탄 것도 있지만 저는 한 지금 한 이천 킬로미터? 이천 킬로미터 조금 넘었나? 그런 것 같은데 후기를 말씀드리려고 카메라를 켰고요. 일단 첫 번째로 승차감, 그때도 말씀드렸는데 타면 탈수록 제가 느끼는 게 이 차에 지금 coilover 서스펜션이 들어갔단 말이에요. 그런데 타이어를 바꾸고 나서, 물론 그 전에는 십팔 인치였지만 어쨌든 타이어를 바꾸고 나서 십팔 인치 장착했을 때보다 승차감이 더 좋아요. 지금 제가 뭐 중국산 타이어를 막 찬양하려고 그러는 게 아닙니다. 여기 하빌리드에서 뭐 피피엘이나 아니면 뭐 제품 지원이나 이런 것 받은 것도 아니에요. 그냥 한 몇 개월 타면서 느낀 점을 얘기해 주는 겁니다. 승차감 면에서는 나무랄 데가 없어요. 정말. 노면 소음도 굉장히 좋아요. 좋다라기보다 신경 쓸 게 없어요. 아니 타이어 바꾸고 나서 노면 소음이 왜 이렇게 안 좋아졌지? 왜 이렇게 시끄럽지? 왜 이렇게 거슬리지? 이런 거 없습니다. 주변에서 이제 저처럼 이제 이삼구에 십구 인치 꼽으신 분들이 좀 있거든요. 그럼 자꾸 물어봐요, 저한테. 타이어 어떠냐? 타이어 어떠냐? 항상 저는 그때마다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. 승차감 좋고 그립 나쁘지 않아요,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사실 이삼구 십구 인치 끼고 뭐 도심 주행하면서 서킷 탈 거 아니고 그러면서 뭐 얼마나 빡센 주행을 하겠어요. 하지만 타이어는 또 고속 주행에 따라서 열도 많이 나니까는 타이어 닳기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조건들이 많잖아요. 다양한 조건에서 운전하잖아요. 저도 이거 타고 백사십 도 밟아보고 백오십 도 밟아보고 비 오는 날, 추운 날 다 타봤는데 타이어 때문에 어, 야 이거 안 되겠다, 타이어 바꿔야 되겠다, 이런 생각은 지금까지 해본 적 없습니다. 물론 아직까지는 새삥이라서 그렇겠죠. 이천 킬로미터 이제 간 넘었으니까. 그리고 현재 타이어 tread 상태를 봐도 처음 구입 당시랑 뭐 큰 차이가 없어요. 당연히 저는 이거 타고 막 빡센 주행 하는 사람 아닙니다. 감안하고 보셔야 돼요. 그래서 하빌리드 타이어, 이게 지금 짝당 십일만 원, 십이만 원 언저리인데 가성비 타이어는 저는 추천을 드려요. 얘가 마모도는 많을 거라고는 알고 있습니다. 한 만 킬로 정도 됐을 때 한 번 더 이 차 타이어 상태를 체크할 건데, 기존의 뭐 컨티넨탈이나 아니면 항타이어나 미쉐린이나 이런 거 대비 얘가 지금 tread wear가 이십, 이백육십인가로 돼 있으니까 여하튼 지금 현재로서까지는 너무 좋아요. 타이어 부드러워서 승차감 좋고, 제가 그 일산 인터체인지 그 부근에 살기 때문에 항상 어디 나갈 때는 인터체인지를 꼭 타야 돼요. 그 인터체인지 탈 때 막 그냥 좀 속도 내도 불안한 게 하나도 없고 그립 좋고 잘 감아돕니다. 한국 타이어도 초창기에는 저렴했을 거예요. 가성비를 노렸을 거예요. 중국산 타이어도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. 얘네들이 나중에 성장을 더 하면 바뀔 수 있겠죠. 역사가 쌓이고 자기네들만의 어떤 독창적인 노하우를 더 쌓고 이러다 보면은 개발도 해야 되고 연구도 해야 되고 막 이러니까 가격이 올라갈 수는 있지만, 지금 현재 뭐 이 타이어가 싸구려 타이어, 저가 타이어, 위험한 타이어 뭐 이런 개념은 안 갖고 한번 경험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타이어가 차에서 되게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긴 하지만, 왜냐면 차와 바닥이 가장 맞닿고 밀접한 거니까. 하지만 비싸잖아요. 비싸. 근데 굳이 중고 타이어 사지 말고 하빌리드를 이용하는 건 어떨까. 윈터 타이어는 없더라고요. 그런데 일상 영역에서는 가성비로서는 어, 매우 좋습니다. 다음 어느 정도 이제 마일리지가 된 후에 하빌리드 타이어에 대한 리뷰를 한 번 더 해드려 볼게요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